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규문에서 공부하고 있는 성민호라고 합니다. 저는 매일 연구실에 나와가지고 밥을 해먹고 책 읽고 글 쓰고 수다 떨고 친구들이랑 산책하고 그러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축구도 하는데요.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좀 뭐하지만 규문의 축구 클럽인 명륜 에프씨의 에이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했는데 뭐 거의 제가 저 아니었으면 뭐 어려웠죠, 경기가. 요즘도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어, 또 요란하게 아침에 이제 알람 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이제 막 잠을 막 깨우고, 어제 저녁까지 읽다만 책들이 책상에 널브러져 있는데 그 책들을 이제 주워서 바로 출근을 하죠. 버스나 지하철이나 따릉이 중에 하나를 이제 골라 타고 그렇게 출근을 합니다. 요즘에는 그 몽테뉴의 에세이를 낭송하는 세미나를 하고 있어요. 아침 일곱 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월, 수, 금 주 삼 회를 하는데 그 덕분에 강제로 일찍 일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름의 이제 아침 리듬이 생겼고 아침밥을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일찍 와서. 그래서 제 주식은 제 계란 후라이랑 밥, 간장 계란밥이 저의 소울푸드입니다. 네. 대학 자퇴 및 규문으로의 이적은 저의 짧은 인생에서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진짜 굉장히 치열하게 고민을 했었어요. 왜 그렇게까지 이거를 고민했나 지금 생각하면 좀 의아한데, 돌아보면 그때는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해서 쭉쭉쭉 그렇게 가는 길이랑 규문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길이랑 너무나도 질적으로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또 돌아보면 그게 그렇게 화해 불가능한 길도 아니고 또 그렇게 성급하게 결정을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도 있는데, 그때는 그 두 가지 선택지가 당장의 결단을 요구하는 것처럼 저한테는 그렇게 다가왔어요. 네, 그래서 그 덕분에 어, 아주 열심히 좀 생각을 막 밀어붙여가지고 아무런 미련 없이 그쪽 길을 털고 이제 공부하는 길을 선택을 할 수 있게 됐고, 지금도 그 선택에는 전혀 후회가 없는 상태입니다. 어, 루크레티우스는 로마 시대의 시인이에요. 기원전 일 세기, 그러니까 이천백 년 전 정도에 살았던 사람이고, 에피쿠로스라는 철학자의 원자론을 기반해서 사물의 본성에 관하여라는 책을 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정보가 하나도 알려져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알 방법이 없었는데요. 저도 지금도 잘 모르고요. 사실 이제 저뿐만 아니라 연구자들도, 그리고 아마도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도 루크레티우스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은둔형 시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나름대로 저는 추측을 해봤습니다. 전혀 몰랐던 영역인 이제 로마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기원전 일 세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게 됐고, 이제 루크레티우스가 왜 사물의 본성에 관하여 라는 그런 책을 써야 했을까, 이런 질문으로 루크레티우스가 봤을 어떤 그 시대의 장면들, 로마라는 도시의 어떤 풍경들 같은 거를 좀 상상을 해봤어요. 근데 이제 더 고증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루크레티우스에 대해서 알게 된 정보가 있으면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왜 루크레티우스였냐라고 이제 물어보면 전적으로 그것은 저의 스승님의 강력한 추천 덕분이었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전에는 <laughs> 루크레티우스가 누군지, 뭐 하는 사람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 글을 쓰고 글을 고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하면서 루크레티우스의 매력을 좀 알게 됐던 것 같아요. 루크레티우스는 이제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정념의 문제들, 그리고 미신의 문제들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왜 두려워하고 왜 탐욕을 갖게 되는지, 거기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런 거를 딱딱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시라는 형식으로 아주 이렇게 흡입력 있는 문장들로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루크레티우스는 원자론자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과학에서 다루는 그런 물질의 최소 입자로서의 원자랑은 사뭇 다른 그런 고대 원자론을 다루고 있어요. 데모크리토스라는 그리스의 철학자가 처음에 원자라는 개념을 창안을 했고, 에피쿠로스가 그것을 이제 자신의 철학의 기반으로 가져왔었고요. 이제 루크레티우스는 그런 에피쿠로스를 따라서 원자론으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해방에 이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란의 대부분은 이 한 가지 생각에서 생겨나지 않을까. 뭐냐면 어떤 상황, 어떤 조건, 그리고 어떤 감정이 다음 순간에도 계속될 거라는 이 생각에서 우리 마음에서 막 온갖 두려움과 걱정과 또 욕심이 생겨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원자론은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떤 사물도 어떤 감정도 또 그리고 이 우주 자체도 원자들의 이제 결합과 해체, 이합집산으로 계속해서 변하고 다음 국면으로 또 다음 국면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우리가 같은 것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조차 자연이 그렇게 똑같이 있도록 내버려 두질 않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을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정성껏 어, 주변을 잘 가꾸고 그냥 하루하루를 어떻게 즐겁게 만들까를 고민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것을 하고 막 우리가 욕망하는 것을 채우면 더 잘 살 수 있다라는 이 환상은 끈질긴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한번 질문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루크레티우스의 시대로부터 지금까지, 아니, 거기까지 갈 것도 없이 그냥 저희 이전 세대 몇십 년 전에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것들이 새로 생기고 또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많이 얻어냈습니까? 먹을 것도 넘치고 에어컨이 빵빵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그렇게 저희는 원한다고 하는 것들을 다 채웠고 또 이제 걱정 없이 살아야 할 것 같은데, 또 막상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과연 더 잘 살고 있나? 질문해보면 별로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럼 이 점에서 보면 계속해서 더 나은 상태를 막 갈망하고 또 그거를 채우려고 막 노력하는 이 시도 자체가 우리를 더 불행하게 만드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돼요. 부족한 걸 채우려고 아등바등 하는 과정도 그렇고, 막상 원하는 것을 이제 얻고 난 후에도 계속해서 불만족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아프고 이 힘든 이 상황이 없어진 그런 상태를 꿈꾸고 그런 이상적인 상황을 쫓아가는 것보다 이 괴로움의 원인이나 조건이 뭔지에 대해서 좀 숨을 고르고 천천히 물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렇게 묻다 보면 아, 이 괴로움이라는 거에 아래에는 항상 우리 마음속에 어떤 미신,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런저런 믿음들, 그리고 이미지들이 항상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이미지, 그런 표상, 그리고 그런 관념들을 넘어가는 방법은 마찬가지 이미지나 관념이나 표상이 아니고 자연 그 자체의 운행이라고 고대 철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원자론은 이 원자들의 이합집산으로부터 우리의 몸도 마음도 그리고 우주의 탄생도 다 생겨나고 또 다시 사라지고 또 다시 생겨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두려워 떠는 것들, 우리가 집착해 매달리는 것들로부터 한 발짝 한 발짝 멀어질 수 있고, 그렇게 멀어지는 만큼 지복에 한 발짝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는 글을 쓰면서 루크레티우스한테 제가 왜 계속 끌릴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요. 그건 아마도 루크레티우스가 말씀하신 대로 계속해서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길을 제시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좀 두려움이 많은 성격이에요. 좀 겁쟁이라고도 할 수 있고 무서운 영화를 보는 것도 좀 싫어하고. 근데 꼭 이런 식으로 두려움을 생각하지 않아도 저 같은 청년들에게 이 두려움의 문제는 좀 보편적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이를테면 뒤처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 평균적이지 못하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 또 그리고 인정받지 못할 거라는 사실에 대한 두려움, 그런 것들이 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경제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외모를 가꾸는 그런 노력들에서도 그렇고 우리는 당연하다는 듯이 이제 열심히 이런 것 저런 것들을 추구하지만 그 안에는 어, 상당한 두려움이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루크레티우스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무엇이든 그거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 그냥 그게 사실이다, 그게 팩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우리 두려움 아래에 놓여있는, 실제로 우리가 두렵다고 느끼는 그 상황 아래에 있는 이런저러한 판단들과 이런저러한 미신들 그리고 표상들을 하나씩 하나씩 스스로의 힘으로 점검하는 만큼 그 두려움에서 멀어질 수 있고 그 두려움이 오해에서 비롯된 거라는 거를 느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려움으로부터의 해방이 단지 객기를 부리면서 대범하게 무모하게 행동하는 게 아니라 매 순간을 신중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즐겁게 살라는 이야기라고 저는 지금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은 어, 불교와 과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둘 다 루크레티우스의 어떤 메시지와 연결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둘 다 끝이 없어가지고 그냥 평생 쭉 놓지 않고 공부를 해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다음 목표로는 미셸 세르라는 철학자에 대해서 공부하고 글을 써갈 계획입니다.
미셸 세르는 이십 세기의 사람이에요. 루크레티우스와는 이천 년 정도의 거리가 있는 굉장히 우리와 가까운 시대의 사람이고요. 왜 미셸 세르를 골랐느냐 하면 또 표면적으로는 아주 강력한 권유 때문인데요. 근데 또 막상 굉장히 재밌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또 이 미셸 세르라는 철학자가 루크레티우스의 철학을 물리학의 탄생이라고 치하하면서 루크레티우스에 대해서 쓴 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아주 더듬더듬 읽어가고 있습니다. 몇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다음 글쓰기를 계속 해나갈 예정입니다. 끝!